드림 카라 불리는, 예, 6GT.
아, 네.
그중에서 630i 구하기 이제 힘든 모델을 또 가지고 오신 독자분께서 이제 오셔가지고 주행하시면서 느꼈던 뭐 장단점 들어볼게요.
네.
네, 이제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에 살고 있는 그냥 딸 하나 가진 아빠입니다. W630i, 네, MSP 모델이고요.
네.
지금 출고는 xDrive밖에 아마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네, 그 630 MSP xDrive 모델이고, 버니나 그레이 색상의 블랙 시트, 네, 차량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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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요거 이제 이 색상을 선택할 수밖에 없게 된 특별한 또 사연이 이제 있으시다고 들었는데, 네.
네, 요즘에 이제 유튜브 같은 데 보면 뉴스 기사로 좀 약간 취등록세 사기 이런 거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네.
중간에 그 취등록세 사기를 비슷하게 BMW 딜러분이 아니라 다른 분한테 좀 당할 뻔 하다가, 네, 좀 이제 원래는 카본 블랙의 이제 620d, 네, 모델을 이제 똑같이 xDrive M 스포츠로 계약을 했는데, 네, 근데 그 모델을 계약하면서 그런 일을 당해가지고 급하게 딜러님한테 지금 바로 출고되는 차량이 뭐냐 이렇게 여쭤보고, 네, 딜러님이 이 차가 8월 10일자로 평택에 들어와 있다고 말씀을 하셔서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 하고
네, 네. 네. 아. 네. 네네. 네.
계약한 차량입니다. 네.
<laughs> 실제 좀 이게 그 색상 만족도 좀 어떠세요? 예.
제가 지금 캠리 하이브리드 18년식 이제 그라파이트 색깔이라고 약간 고동 색깔 차를 운행하고, 제가 사실 그게 첫 차기도 한데 차 색감 있는 차를 되게 좋아해요.
네. 네네. 예. 아.
이제 버니나 그레이 선택했을 때 다 다른 분들은 무난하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 네, 저는 독특한 색깔이라고 생각을 해서, 네, 이 차 만족도는 <laughs> 굉장히 높습니다.
네. 예.
네, 볼 때마다 좀 반짝반짝거리고 약간 핑크 색깔 비슷한 느낌도 좀 나가지고, 네, 이렇게 햇빛이 비추면 약간 핑크 색깔 좀 비슷하게 이렇게 올라오면, 오늘은 잘 안 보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네. 핑크 색깔요? 네네네. 네. <laughs> 오늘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은 아닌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러면 이 전에 이제 캠리 하이브리드 타셨잖아요.
네네.
현재도 소유 중이시고, 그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처분하신 상태이신가요?
네. 아, 아닙니다. 그 차는 이제 일할 때 타고 있고, 네, 이거는 주말용으로 아기도 태우고 이러려면 제가 평소에 이제 차를 타다 보면 안에 박스 같은 것도 싣고 막 이래서 굉장히 지저분해요.
네. 네네.
그래서 아기한테 좀 미안하기도 하고, 네, 먼지도 너무 날리고 이러니까, 네, 주말에 우리 가족끼리 어디 갈 때는 이 차를 타자 이래서, 네, 지금은 이 차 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만족도가 좀 높으시죠? 전체적으로.
네, 괜찮습니다.
예.
엄청.
그러니까요. 아, 그러면 요거 그 당시 가격이 어느 정도 되셨어요?
출고가는 이제 한 9,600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할인을 이제 한 11개 정도 받아가지고, 네, 한 8,500 그 정도에 구매한 것 같아요.
예, 예. 와.
네.
아, 요즘에 이제 할인도 많이 줄고 물량 받기도 좀 힘든데, 그래도 잘 출고를 또 하셨네요.
네. 네. 원래는 GV80을 계약을 엄청 오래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아, 네.
네, 좀 기다리고 있고, 처음에 계약했다 취소한 적도 있고, 네, 그러고 나서 아, 그냥 사야겠다 해서 GV80 계약을 했는데, 이제 한 7, 8개월 정도 기다렸을 때, 아, 이게 앞으로 한 12개월에서 15개월 더 밀릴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네, 처음에 이제 계속 드림카를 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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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봤을 때 저는 처음에 제 드림카가 이거였었거든요.
네, 네.
저는 이 차가 드림카였는데, 아, 이거는 진짜 외제차고 저는 못 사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GV80 계약했는데, 네, 가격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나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laughs> 네.
어쨌든 꿈을 이루셨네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다음 차는 이제 그 뭐 마세라티 뭐 이런 것들.
네, 뭐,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예. <laughs> 파이팅 하시죠.
네.
네. 이런 것도 좀 궁금해요. GV80 같은 경우 큰 차고 내가 딱 봤을 때 굉장히 웅장한 느낌이 있고, 이 6GT 같은 경우는 그래도 아직 좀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도 좀 있잖아요.
네. 네네네. 네.
그런 데서 비롯되는 약간 뭐 하차감, 이런 외부에서 느껴지는 시선 차이가 좀 있을까요?
네. 사실 하차감은 먼저 말씀드리면 하차감은 아이 가진 아빠한테밖에 없어요.
네.
그 누구도 내릴 때 쳐다보거나 뭐 타고 있을 때 지나갈 때 이렇게 걸어 다니다가 보신다든지 이런 느낌은 잘 못 받는데 꼭 아기랑 같이 손잡고 가시는 아빠분들이 보시더라고요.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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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런 건 있고. GV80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엄청 웅장하잖아요.
네.
사실 제가 캠리 아까 탄다고 말씀드렸는데 타면서 사고가 진짜 많이 났어요.
네. 아,
그래서 대차로 이제 G80 2.5 터보 차량을 렌트로 받았는데 평소에 자주 가는 주유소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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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캠리를 타고 가서 이제 해서 영수증을 제가 받아야 되는데 주유를 하고 영수증이 안 나와서 거기 사장님한테 이제 일하시는 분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엄청 되게 막 투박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G80 렌트를 받고 똑같이 안 나와서 말씀을 드렸더니 엄청 친절하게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주시더라고요.
네. 아,
그때 좀 약간 제네시스 뽕에 취해가지고 네.
네. 아, 예, 예. 네.
아, 이게 또 이제 시동 버튼 타면 이제 웰컴 사운드가 나오잖아요.
네. 네, 네.
그 띵띵 띠디딩 이것도 너무 감동적이고 네.
아, 그렇죠. 네.
그랬었는데 지금은 더 감동적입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야, 그렇구나. 620D를 보셨잖아요. 근데 630i로 그 가솔린, 디젤에서 엔진을 그 가솔린 바꾸셨는데 또 유지비에 대한 이제 그런 부담감은 좀 없으셨어요?
네. 세금 차이도 조금 있고 그렇게 크진 않지만 네, 연비 차이도 많이 나잖아요.
네네. 네.
근데 지금 이제 디젤 연료가 더 비싸기도 하고 620D를 처음에 선택했던 이유가 차량 가격이 저렴해요.
음, 음, 네.
훨씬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몇백 정도는 더 세이브하고 좀 여유로 쓸 수 있으니까 그렇게 가려고 했던 건데 근데 출고하고 나서 막상 부딪혀 보니까 역시 차는 용기로 사는 거라고 네, 그렇게 크게 네, 뭐 부담이나 뭐 이런 거 유지비는 느끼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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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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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 현재 연비는 지금 총 누적 주행거리랑 연비는 어떻게 되시죠?
누적은 한 3100 정도 탄 것 같고요. 연비는 지금 뭐 10.1?
그래도 뭐 생각보다 좀 잘 나오는 편이네요.
네. 근데 한 8.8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그거 보기가 좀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초기화 계속하고 있어요.
네. 네네. 네네. 아, 그래요?
네. 고속도로 탈 때마다 초기화하고 타고 한 13까지 올려놨다가 다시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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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행을 좀 해볼 건데, 저는 이 30i 엔진이 너무 잘 만드는 엔진인 것 같아요.
아, 네.
BMW에서. 근데 205 뭔가 출력이 조금 부족하고 40은 좀 과하잖아요.
네.
예, 일상에서.
아, 네.
근데 30이 그 딱 중간 정도인데 주행하면서 어떤 부족함 이런 거 전혀 이제 못 느끼시죠?
네, 못 느끼죠. 네.
네네, 알겠습니다. 한번 저희가 가볍게 한번 주행을 해볼게요.
평소에도 이렇게 막 가리시고 다니시진 않으시죠?
아, 네.
네, 오늘 네, 전민준 카시트에서는 신분보장 확실히 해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네, 뭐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네. <laughs> 요즘에 좀 옵션이 좀 많이 빠지잖아요. 근데 이 차도 옵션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아, 네. 이 차는 P2-2?
네, 네,
네, 모델인데 이게 surround view가 없어요.
네,
근데 사실 이게 뭐 차체가 조금 사실 큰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중형차를 타던 입장에서. 사실 주차할 때, 네,
시속 50km 구간도에 주의하
네, 네.
와이프가 운전한다든지 이러면 조금 제약사항이 될 것 같긴 해요.
아, 그러니까 원래 around view 있는 걸 타다가 또 없는 걸 탔을 때 느낌도 되게 크고, 캠리 같은 경우도 좀 있었나요?
네. 네. 아, 캠리는 around view가 없었어요. 네.
아, 다행이네, 그래도.
네.
예. <laughs> 네네네.
<laughs> 원래 없던 거 타다 보니까. 네.
어, 예. 근데 약간 좀 차가 살짝 꿀렁꿀렁 거리는 느낌이 좀 있는데, 그러니까 저만 느끼는 건지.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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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가 저희 회사 선배한테 얘기를 했는데 출발할 때 꿀렁꿀렁 거린다 했는데 네가 발컨을 못해서 그런 거라고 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게 어느 정도 맞는 말이긴 한데 이렇게 뭐 운전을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라 GT 카페 같은 데서도 좀 보면 예, 그런 증상을 좀 느끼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긴 있더라고요.
네. 특정 상황에서 좀 더 꿀렁거리고 이런 것들이 좀 있나요?
구역이 있습니다.
완전 저속에서 그 주차장을 올라갔을 때 올라가서 딱 평지에 도달했을 때 그때 보통 엑셀 밟기 전에 브레이크도 안 밟고 그냥 가만히 있는 상태로 그냥 가잖아요.
네, 예,
가면은 그때 약간 갑자기 엔진 브레이크 걸리는 느낌 같은 거 나면서 좀 차가 꿀렁꿀렁 거린다 그래야 되나?
예. 아,
네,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나.
네. 말 나오신 김에 단점부터 가시죠.
아, 다 솔직히 뭐 그렇게 큰 단점은 옵션 빠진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네, 그거는 뭐 네, 이해를
네, 네, 네,
전방에 과속
하는데
네.
방지턱이 있습니다.
마감이라고 해야 되나? 네, 이거 창문 같은 게 이게 GT 차량은 frameless잖아요.
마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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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frameless인데 비 오는 날 그 창문을 내리면 이게 뽁뽁 걸리는 소리가 가끔 중간쯤에서 좀 나거든요.
네, 네, 네. 아, 네, 네.
네, 근데 이게 뽑기를 잘 하셔야지 된다고 카페에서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런 단점?
아,
네, 그거 말고는 사실 <laughs> 단점은 잘 이렇게 깊게, 네, 엄청 단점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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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6GT에서 단점 찾는 게 좀 어려워요. 예, 워낙 또 완성도가 높은 차니까 그만큼 또 완성도가 높으니까 이제 인기가 또 많은 이제 차잖아요.
아, 네, 네네.
예. 그래서 애기 아빠들이 참 좋아하고 저도 딱 보자마자 야 멋있다 이런 얘기가 바로 나오는 것 같아요, 진짜. 브레이크 쪽에서 뭐 소리 나고 이런 것도 따로 없으시죠? 네네.
핸들이, 아, 단점 하나, 좀 단점이라기보다 정비를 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물어보도 정차 상태에서 핸들을 왼쪽 끝까지 돌리고, 오른쪽 끝까지 돌리면, 뜨드드드드드 막 이런 소리가 나요.
아, 네. 네. 네.
아, 근데, 네, 그게 왜
어,
300 앞 전방 차량에 주의하십시오.
건지 모르겠는데, 물어보니까 좀 정상이라고 하더라고요. 다 그런다고.
네.
그래서 뭐, 무슨 부품 얘기해주면서 제가 좀 차알못이라 갈면 된다고 하는데, 그 소리가 처음에 엄청
네네. 네.
속도를
거슬렸거든요. 좀 약간
아,
줄여주십시오.
잘못된 차를 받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들게 해가지고.
예.
어린이 보호구역이 있습니다.
아, 근데 차 잘 나간다, 진짜.
아, 잘 나가는
예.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예, 그럼요.
아,
어, 야, 이 마력 차이가 한 50 정도 나도 이렇게 이제 차이가 확 느껴지네.
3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
공간이 되게 넓어서 네, 뭐 수납 공간은 사실 뭐 그냥 만족하지도 않고 엄청 불편하지도 않은데 이제 뒤에 이제 사람이 탔을 때 엄청 넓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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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친구들도 그렇고 차가 7 시리즈 바디 프레임으로 만들었다고 얘기를 제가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면은 이제 헤드룸도 엄청 넓고 legroom도 엄청 넓고 네, 엄청 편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frameless door 아까 말씀드렸는데 저는 약간 그 스포츠카 타는 느낌 같은 거를 좀 받더라고요.
네,
이 창문을 끝까지 내리고 문을 열면 이제 프레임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점도 되게 좋고 그리고 변속이 엄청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차가 아무리 밟아도 뭐 엄청 세게 밟지 않는 이상 RPM이 1, 2 이렇게 사이에서 돌거든요.
네,
계속.
네,
그런 거 보면 참 잘 아시는 분들이 BMW는 뭐 변속이나 뭐 미션 이런 게 엄청 좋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걸 실제로 또, 뭐 고속에서 뭐 정숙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좀 어떠세요?
네. 어, 그 정차했을 때는 핸들 떨림이 조금 느껴지긴 하는데 엔진 떨림 같은 게 네, 고속에서 뒤에가 에어 서스펜션이라고 하는데 뭐 보통 에어 스프링 쪽이라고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뒤에는 제가 안 타 모르겠는데 캠리 탈 때보다 이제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 같은 거, 네, 이런 거는 조금 캠리에서 따다당당 이 정도였으면 여기선 뜩뜩뜩뜩뜩 이 정도.
네, 네, 음, 어, 어, 네.
네, 되게 승차감도 좋고 소음 올라오는 것도 좀 편한 것 같아요.
이제 어쨌든 패밀리카로 좀 차를 좀 사잖아요.
네네네.
이제 아내분의 이제 반응 이런 것도 되게 궁금 이제 하거든요. 네, 네,
와이프는 진짜 이런 거에 관심이 아예 없는 사람이어가지고 그 샀을 때도 그냥 제네시스를 샀다 뭐 BMW 샀다 이거 BMW인 것만 알지 사실 이 차가 뭐 어느 정도 급이 뭐 중형이든 대형이든 무슨 급이 되는지도 모르고 모델도 사실 모를 거예요, 물어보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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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한 가지는 그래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티는 이렇게 많이 안 내는데 네, 타고 나서 너무 편하니까 여기 유모차도 그냥 실을 수 있고 네, 이런 부분에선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음. 아이도 이제 그 좀 이렇게 바뀌었네요. 어떤 차들 같은 경우는 그 기존에 탔을 땐 잠을 잘 못 자다가 이거 차를 바꾸니까 좀 잘 잔다 이런 것도 좀 얘기 들었거든요.
네, 네. 아, 네. 진짜 이거는, 아, 네.
예, 예,
이 질문은 진짜
네,
650m 앞 시속 50km
<laughs> 제가 생각 못했던 건데,
예, 예,
구간입니다.
캠리 탈 때는 저희 애기가 잠을 진짜 안 잤어요.
속도와 신호에
<laughs> 진짜로. 근데 이제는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네, 네, 어,
누워서 그냥 자요. 한 10분, 20분만 있으면 애기가 잠들어요.
네, 어,
근데 그만큼 이제 승차감에 진짜 차이가 있긴 있나 봐요.
속도를
저는 잘 못
네,
줄여주십시오.
느꼈는데, 네.
네, 네.
네. 그럼 고급유 넣으시는지 일반유 넣으시는지 이런 부분.
지금은 고급유 계속 넣고 있는데 지금 한 4-5번 정도 주유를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처음에 출고를 제가 이제 수원 한독에서 받았거든요.
네.
근데 그 앞에 주유소를 갔는데 고급유가 없었어요.
아,
네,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일반유를 넣었는데, 네, 넣으면서도 이제 딜러님한테 전화를 해서 아, 혹시 이거 일반유 넣어도 되냐, 옥탄가 95 이상으로 이렇게 넣으라고 써 있는데, 그러니까 아, 저 자기도 일반유 넣고 탄다고.
네. 음. 네. 음.
네, 530 2 타시더라고요, 딜러님은.
네.
근데 차에 엄청 미안한 감정이 이런 게 생겨가지고, 네, <laughs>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냥 무조건 고급유 넣고 있습니다, 항상.
아, 그래요?
네. 어디 출발하기 전에 기름 조금이라도 부족하면, 네, 고급유 맨날 넣는 거 찾아가서 넣고 출발하고, 아침에 한 2시간 일찍 나와서 넣고 와서 가족들 태우고 나가고 이런 식으로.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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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고급유 주유하시는 거 크게 불편한 점 없으시죠?
네, 요즘에는 좀 많아져서, 네, 괜찮습니다.
근처에 좀 네. 네. 다행이네요, 진짜. 아,
저는 BMW가 이렇게 재밌는 차량인지 몰랐었거든요. 이 고속을 주행을 하는데 제 원래 차를 타면 좀 차가 오래 오래 타기도 했으니까 타다 보면 이제 고속에서 껍데기들이 막 벗겨서 날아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막 달리다 보면 이런 느낌을 받는데, 이 차를 타면 어느 순간 100km 단속하는 그 고속도로에서 100km 고속도로에서 한 120, 130 밟고 있는데 그게 안 느껴지더라고요.
아, 음.
계기판을 안 보면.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되게 재밌는 것 같고, 그리고 혼자 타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을 좀 봤는데 340i 타시는 분도 있고 이런 분들은 재미로 타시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러기에는 부족한 면이 있지 않나. 그냥 완전 재미로 타기에는 좀 부족하고, 실내 짐이 많으시다든지 아니면 캠핑을 좋아하시다든지 이런 분들한테 좀 괜찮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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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자율주행 기능 같은 경우는 좀 어떠?
제 전차는 dynamic cruise control이라고 해가지고 앞차랑 간격밖에 조절을 안 해주고 차선을 그냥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한번 잡아주고 한번 이렇게 가운데 맞춰주는 그런 기능밖에 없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 차 반자율주행 하면서 아, 이렇게까지 차선을 곡선에서도 잘 잡아주고, 근데 또 갑자기 꺾이는 부분에서는 꺼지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그래요.
네.
이 안드로이드 오토는 그 안정적으로 좀 잘 되나요?
이거는 진짜 그냥 처음에 시동 걸어놓고 잠깐 마트나 어디 갔다 왔을 때 한 번씩 약간 오류가 날 때가 있어요.
네. 네.
좀 검은색으로, 네, 지금 이거 센서도 좀 약간 이렇게, 네, 민감해서 그것도 있는데 그때 빼고는 그냥 평소에는 아예 이상 없어요.
민감하죠. 네. 네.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 승차감, 그 M 스포츠 패키지 하면 딱딱해서 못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들을 좀 많이 하시는데, 실제 좀 캠리랑 비교하기 좀 그렇지만 승차감은 좀 어떠신지, 시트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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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트 느낌은 진짜 너무 편하고, 이 차를 주말에 타고 평일에 다시 제 차를 타면 뭔가 목이 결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laughs> 들긴 들어요.
네. 네.
근데 <laughs> 그것도 사실 그냥 제 기분적인 기분이고 느낌적인 느낌인데, 전체적으로 아까 뭐 하체가 딱딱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아, 예, 예. 네.
근데 제가 진짜 하체를 딱딱한 차를 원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뭐 X5도 시승을 해보고 GV80도 시승을 해봤는데, 같은 경우에는 물렁물렁한 느낌이 조금 들어요.
어, 네. 네. 네.
이제 뭐 막 비탈길 같은 데를 가도 조금 약간 물렁물렁한 느낌이 드는데, 제 이제 후배가 소나타를 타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 차를 탔을 때 새 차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딱딱한 느낌이 좀 비슷하게 나더라고요.
네.
어디까지나 제 주관적인 차알못의 생각이어가지고.
네. 네. 트렁크를 또 무시할 수 없잖아요. 네, 트렁크 한번 이렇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네. 트렁크는 이제 몇 리터인지 사실 까먹었습니다.
아, 예.
<laughs> 네, 까먹었는데 이 트렁크는 진짜 뭐 유모차를 한 번에 넣어도 뭐 굳이 엄청 구겨서 접지 않고 살짝 눕혀서 넣어도 바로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네.
네, 이게 X5 트렁크가 더 크다고 하는데 사실 저는 트렁크 두 개 다 봤을 때 이렇게 폴딩을 하면 폴딩은 이렇게 one button으로 되거든요.
네. 오.
네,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올릴 때는 수동이긴 한데, 네, 이렇게 되면 진짜 엄청 넓어요.
네.
차박도 솔직히 두 명이서 가능할 것 같고, 네, 정말 좀, 네, 이렇게 보면은 진짜 넓어요.
네. 야, 진짜 너무 넓네요. 예. 예. 그 유모차 같은 경우 실으실 땐 어떻게 하시는지.
유모차 같은 거 실을 때는 저희 그냥 이렇게 눕혀서 넣거나 이렇게 일자로는 못 넣고, 네, 일자로까지 하면 여기서 걸려서 계속 트렁크 다시 올라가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눕혀서 넣거나 아니면 애기 자전거가 있어요.
네.
사람이 끌 수 있는, 네, 어른이 끌 수 있는 애기 자전거가 있는데 그런 것도 그냥 눕혀서 한 번에 넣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뭐 가방 같은 것도 추가로 더 넣을 수 있고, 골프를 안 쳐서, 아, 골프를 못 친다는 표현이 맞는 거구나.
네.
돈이 없어서 골프를 못 치는데 <laughs> 골프 안 쳐서 몇 개까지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여튼 뭐 다른 분들 얘기하는 거 보면 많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출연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